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슬라임 클라우드 슬라임을 만들어 볼 거예요. 자, 그럼 1번을 넣었어요. 그럼 2번을 낼 차례입니다.
큐큐 좀 크게 얘기해주세요. 잘 안 들려요.
짠!
아, 엄청 들어가요. 근데 이건 뭘로 젖혀주죠? 헉! 이거 좀 봐요. 부풀어 와요, 큐큐.
예뻐요. 와!
헉, 큐큐 눈송이처럼 부풀어 올랐어요.
그게 클라우드 슬라임이에요.
아, 클라우드 슬라임 이런 거예요? 헉, 이건 다 어떻게 넣어야 돼요?
그러게요.
통통통통.
만지면서 할까요? 느낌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만져봐요, 큐큐.
넣을게요.
엄마.
넣을게요.
네?
다 넣을까요?
네. 와, 눈꽃송이처럼 어떻게 이렇게 됐죠? 신기해요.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할까요?
아, 호떡 반죽을 하는 것 같아요, 큐큐.
그럼 반죽을 해볼게요.
네.
하나, 둘, 셋.
달라붙어요?
네, 달라붙어요.
어떤 느낌이에요?
모르겠어요. 찹쌀떡 같은 느낌이에요.
찹쌀떡? 우리가 좋아하는 찹쌀떡 느낌 말하는 거예요?
네, 맞아요.
방금 먹었던 떡도 맛있었는데, 가래떡. <laughs> 와, 큐큐 보여줘요. 와, 예쁘다. 와, 근데 무슨 냄새죠, 큐큐?
이걸 만드는 과정의 냄새 같아요. 짠!
쫀득쫀득 달라붙네요.
네, 호떡 같아요, 진짜.
신기해요. 여태까지 만났던 슬라임하고는 다른 형태의 슬라임 같아요. 그죠?
네, 이 클라우드 슬라임은 문구점에서도 잘 안 파는 특별한 슬라임이에요.
아, 진짜요?
네, 지금까지 문구점에 클라우드 슬라임이라고 적혀있는 한 번도 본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큐큐는요, 이거를 다 섞을 거예요.
그렇군요. 큐큐, 여기다 색소도 넣고 향도 넣을 건가요?
그러고 싶어요.
우선 그거를 잘 범벅을 해야겠네요.
근데 파츠는 안 낼 거예요. 왜냐면 오늘 제목은 파츠 안 넣고 클라우드 슬라임 만들기잖아요.
아, 그렇구나.
근데 생각보다 양이 적은데 갑자기 많아지는 느낌이 들어요.
아, 진짜요?
그러니까 맨 처음에는 얼마 없잖아요.
네.
근데 갑자기 많아지는 것 같아요.
아, 눈꽃송이 같아요.
예쁘죠?
네. 소금 같기도 하고 눈꽃송이 같기도 하고 되게 신기해요. 쫀득쫀득 쫀득쫀득.
근데 이렇게 하는 거 맞나요?
맞을 것 같은데요? 큐큐가 더 잘 알죠? 큐큐는 슬라임 박사잖아요.
왠지 아닐 것 같아요.
왜요? 그러면 도움을 청해볼까요, 선생님께요?
네.
여기요. 저기 네, 사장님. 죄송한데 이거 이렇게 하고 잘 되고 있는 건가요?
이제 이 가루가 없어질 때까지 계속 반죽하시는데 처음엔 살짝 녹아요, 이렇게.
네. 아, 없어질 때까지. 아, 예.
근데 이제 하다 보면 이제 가루가 안 떨어지는 순간이 오면 이제 그때 된 거예요.
갈 때 반죽하는 거.
네.
뭐 리뉴 같은 거는 안 넣어도 되고요, 이건요?
안 넣어도 돼요. 네.
이거 색소 넣고 향 넣어도 되죠?
네. 지금 말고 이제 다 한 다음에. 근데 처음에는 가루가 계속 떨어지는데 이제 하다 보면 가루도 안 떨어질 때가 되거든요. 그럼 반죽 끝난 거예요. 얘는 반죽 되게 많이 해야 되는 종류의 생명이죠.
아, 네네. 네네. 네.
반죽이 생명이죠.
네. 뀨뀨 알겠죠?
네.
지금 잘하고 있대요, 뀨뀨. 반죽을 더 많이 하래요. 더 치대돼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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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아주 더 많이. 송편 빚듯이. <laughs>
조금 있으면 추석인, 아니 설날이네요. 설날에는 떡국 먹고 뀨뀨도 이제 10살이에요.
설날에는 뀨뀨 벌써 10살이나 됐어요?
네, 그거 아직도 몰랐어요? 응?
10대네요, 벌써 뀨뀨가.
네, 10대예요, 10대.
10살까지 산 소감이 어때요?
예뻐요. 모르겠어요.
좋아요?
네, 좋아요. 이제 드디어 10대.
와, 눈꽃처럼 떨어져요. 동글동글. 와, 신기하다. 거미줄 같기도 하고.
너무 예쁘죠?
네.
반죽. 포송포송해요.
어떤 느낌일까요?
돌돌이도 한번 만져봐요.
만져볼게요. 우와, 되게 느낌이 신기해요. 인절미 같은 느낌?
그쵸?
백설기? 인절기? 여러분, 떡이라고 생각하고 먹으면 큰일 나요.
<laughs> 그럴 리는 없을 거예요. 반죽. 이것 봐요. 아, 손에 걷어야 돼요.
더 땡겨줄게요.
아, 노랫소리도 좋아요.
쪼물딱, 쪼물딱, 쪼물딱. 아주 쪼물딱, 쪼물딱 잘하네요, 뀨뀨. 점점 가루가 없어지는 기분이 드는데요. 뀨뀨는 어때요?
저도요.
우와, 우와, 눈꽃처럼 실처럼 거미줄이 막 나온다.
근데 아까 전에 분명히 조금이었는데
점점 양이 늘어나요. 신기해요.
이게 만지면 만질수록 느낌이 더 좋아요.
뀨뀨, 지금은 1부로 하고 2부에서는 색소 넣고 완성되고 색소하는 거를 다시 동영상을 찍을까요?
네, 좋아요. 그러면 뀨뀨에 관한 거는 이따가
2부에서 만나요. 뀨뀨 큐티비.
큐큐티비.